와.
두 분이 하니까 나는 갑자기 막
<laughs>
다이어트?
다이어트주아! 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지금 100일이 거의 다 와갑니다. 일주일 정도 후면은 100일을 꽉 채우게 되는데 우리 러버남님이랑 러버녀님 부산까지 놀러와가지고 같이 바닷바람 즐기면서 어싱이라는 거를 배워보려고 해요. 어싱이라는 건 뭐냐면 땅을 걷는 거. 혹시 아세요, 어싱?
고무같이 걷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그냥 발 자체가 이제 지면 땅이랑 닿으면은 이게 염증 감소에도 좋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다고 해서 꼭 맨발로 땅을 걸어줘야 되는데 바닷가 왔으면 완전 딱이잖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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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laughs> 같이 오늘 신발 한번 벗고
어, 빨리 하세요. 저는 못 벗겠어요.
이미 몸장님께서는 안 한다고 하시고.
아니요, 아니, 저는 왜 안 하냐면 원래 씨름 선수 출신이었고 어싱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네. 네. 오, 진짜요?
저는 모래가 너무 싫어.
아,
아, <laughs> 살아있는.
그래서 못 하는 거야. <laughs> 못 하는 거야.
저희는 도시에 살다 보니까 평소에 이런 일을 할 일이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해운대 바닷가 와서 같이 걸으면서 90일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앞으로 또 100일이 끝나도 어떻게 할 건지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맞아요.
아, 우리
네.
네.
러버남님 90일 동안 지금 몇 킬로 정도 빠지셨죠?
지금 90일 동안은 한 28kg 빠졌더라고요.
28kg.
오, 28kg.
네.
와. 50일간 carnivore로 20kg 정도 빼시고 남은 40일 동안 한 10kg 정도가 키토제닉 식단으로 뺐잖아요.
네, 맞아요.
Carnivore 식단이랑 키토제닉 식단 둘 다 너무 좋은 식단이지만 스스로 느꼈을 때 장단점이 어떤지.
네. carnivore가 효과는 좋은 것 같은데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저도 그렇고 홍쌤도 그렇고 한 6년 7년 이렇게 고인물이 되면은 <laughs> 결국 키토제닉을 하잖아요.
아, 아,
키토제닉 한 40일 하면서 식재료를 다양하게 추가하니까 앞으로 좀 평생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처음 목표보다는 지금 아직 못 빼고 있는데 몸무게에 연연하지 말라고들 해주셔서 지금 연말까지는 <laughs> 목표 몸무게 넘어서 계속 빼려고 하고 있고 그 이후로는 계속 관리하려고 그런 플랜을 처음 짜봤어요.
네.
어,
계획을 짜고 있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carnivore보다는 키토제닉이 훨씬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식재료가 너무 많이 추가되니까 아직은 그거를 잘 걸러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잘 안
네. 네.
음,
네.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저 초반에 힘들다고 했던 게 배추 같은 거.
맞아요. 알배추 먹었더니 carnivore 너무 클린해지니까 그 알배추에 있는 잎야채 당
음. 아, 맞아요. 그러면 속이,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먹고도 입맛이 확 돈 거예요.
어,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자기 다시 식단하기 힘들어졌다
아.
음, 음,
그러더라고요. 그때부터 그럼 흰 잎채소 말고
음,
네.
푸른색, 최대한 당이 없는 잎채소를 먹어라 라고 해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 좀 낫더라고요.
조정을 좀 살만해졌죠.
네. 네.
입맛이 변했죠?
근데 정말 다이어트를 잘했네요.
네.
왜냐하면 배추가 달다고 느낀 거는 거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laughs>
그동안 carnivore를 정말 지극정성으로 끝까지 잘했네. 이 사람 잘한 거네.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보니까 잘했어.
진짜 잘한 거예요.
잘했어.
그래서 저는 carnivore 진짜 제대로 할 때는 치팅으로 레몬을 먹어요.
아, 레몬.
아.
근데 그게 오렌지처럼 달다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그게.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 정도면.
이제 50일 동안 20kg 뺐고 남은 40일 동안 10kg 빠지셔서 감량폭은 절반으로 줄어들었지만
어.
네.
앞으로도 예.
계속해야죠. 우리 집에 누가 있고 한데 너처럼 고민이 많은 친구인데 너가 하는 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
아,
<laughs> 저희가 2기 때부터는 아예 <laughs> 그래서 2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저희 러버녀님 얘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전화 주십시오. <laughs> 와.
와, 우리 러버녀님 <laughs> 90일 정도 지났는데 지금 90일 동안 몇 킬로 빠지셨죠?
와. 오.
90일 동안은 15kg, 16kg. 이 다이어트 챌린지 하기 전에 우리 러버녀님께서는 carnivore를 먼저 한 달을 하시면서 13에서 14kg를 한 달 만에 빼셨고
음,
맞아.
그 이후로 지금 15kg 정도를 빼셔서 지금 저를 만나고 30kg가량 감량을 하셨습니다.
음, 맞아요.
carnivore가 너무 지긋지긋해 하던 와중에 키토제닉으로 전환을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키토제닉 하니까 조금 더 공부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맞아요. 재료 추가한다고 너무 좋아하셨었잖아요.
네, 처음엔 되게 좋았거든요. 왜냐면 먹을 수 있는 게 조금 더 많아진다고 생각해서.
네. 네.
근데 그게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니까 제가 깻잎이랑 이런 걸 처음에 먹었는데 깻잎 먹고 나니까 제가 원래 좀 설사를 오래 했거든요.
아이고.
근데 <laughs>
아, 그랬구나.
다들 이제 고기를 많이 먹고 식이섬유를 안 먹어서 지금 설사를 심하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통상적으로 이 설사를 너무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 공통점을 보면은 옛날에 대체당을 그렇게 많이 먹던 사람이에요.
음, 음. 맞아, 맞아요.
carnivore가 사람들은 막 완전 무탄수화물에다가 막 그렇기 때문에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아니에요. 장치료 과정을
음.
맞아요.
거치면서 살이 빠지는 원리거든요.
맞아요.
제로 칼로리 음료를 닭고야 식단 하면서 거의 2년을 드셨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매일 두세 캔씩.
맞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장내 환경이 워낙 남달라서 재배치하는 기간이 오래
음.
맞아요.
걸리지 않나 싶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때가 많이 끼면 오래 밀어야 돼.
아,
더러워서.
맞아요.
그래서 장내 세균만 잘 바꿔주면, 분포도만 바꿔주면 정말 살은 진짜 내가 빼는 게 아니라 스스로 빠지게 만드는 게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러브녀의 장점이 체력이에요. 체력.
네.
아놀동 1, 2, 3 운동법 열심히 하고 키토제닉으로 바꿔서 건강한 식단으로 가면 저는 무조건 인생 로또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모래가 막
네. 막 어싱 너무 즐겁긴 한데.
날아갈 것 같아. 살이 빠져서.
<laughs> 아놀동님은 매번 100일간의 약속해서 재능 기부를 오래 하셨잖아요.
네. 오래 했죠. 한 10년 넘게 했죠.
네, 근데 이렇게 누구랑 콜라보해서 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 저희는 이제 100일간의 약속을 진행하고 몸을 만들었던 친구들이 멘토로 내리사랑으로 기수마다 들어와서 가르쳐요.
저처럼 이렇게. 오!
그러니까 제가 아놀동 대장이면 그 밑에 이제 멘토들이 들어와서 TA들한테 알려주는 이렇게 내리사랑 시스템이에요.
네. 그러면 앞으로 혹시 1기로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혹시 다가올 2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두 분 다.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처음에 시작한다고 생각했을 때 고기 값이 많이 들지 않을까? 뭐 이걸 내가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까지 오래 유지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기 때문에. 근데 한번 시작하게 되면 내 몸이 아니까 네, 이걸 계속 할 수 있었거든요. 저는 용기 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오, 혹시 러버남님께서는?
저만 쪄본 사람들은 아마 이걸 알기 전에 이것저것 해봤을 거예요.
맞아, 맞아.
한때 160kg의 위험.
<laughs> 이게 바이블은 아니지만 이것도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니까
응, 응.
네.
꼭 용기 내서 해보셨으면 한다고 그러니까 응원하고 싶어요, 저도.
네.
다음.
이제 러버녀님은 처음에 저랑 했었을 때 하루에 1, 2kg씩 막 2, 3주가 연달아 빠졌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하루에 1kg씩 빠지던 게 안 빠지니까 좀 서운한 마음도 들었을 것 같아요, 몸한테.
응, 응. 근데 제가 원래 이걸 하기 전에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를 해봤잖아요.
네.
근데 원래는 하루에 3번씩 운동을 해도 많이 빠져요. 2kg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서운하진 않았고 어쨌든 내가 안 먹은 걸 난 알잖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단기간에 기간을 잡고 이날까지 꼭 몇 킬로를 빼야 해 이렇게 마음을 먹고 했다면 되게 서운하고 조급하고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제 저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익혀서 이제 평생 할 거를 가지고 가려고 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언젠가에 빠지겠지 하는 마음으로. 네.
맞아요. 제가 너무 원하는 완전 건강한 마인드를 함양하시고 저는 딱 이 마인드예요. 식생활은 어차피 내가 평생 해야 되는 거고 강박관념을 벗어나는 순간 더 받고 싶다고 해도 그냥 졸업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건강한 마인드로 내 삶을 사랑하는 말 그대로 라이프 러버의 마인드를 갖추셔서 두 분 다 완전 최종 목적지까지 저희가 지켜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너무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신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맞아, 맞아.
약간 이거 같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맞아요.
다이어트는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죽는 그날까지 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는 아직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네.
네, 와. 아놀동용 씨 또 마지막으로 뭔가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이 방송을 보시고 라이프 러버에 도전하실 분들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차피 쪽팔린 거 5분이면 되는 거고요. 후회는 평생 하니까 일단 지원하십시오.
그러면은 저희 남은 10일 동안 또 파이팅하고 마지막 날 진짜 완전 진짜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파이팅하고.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내장 두 분이 어디예요?
내장 게장이요.
내장. 자, 내장. 그대로 있어요.
다 되긴 넣어주네.
뜨겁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떡이 맞나 봐야겠다. 오, 내장 엄청 양 많네요.
네, INTP 똑같았어요.
집에서는 와, 강연장이 제가 갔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커요. 거의 보통 서울에서 하니까. 오, 이따가 또, 아, 진짜요?
캡틴. 이거 강의할 때만 입는 유니폼. 길거리 못 입고 다녀. 이거 욕먹어, 캡틴 입으면.
딴 거는, 아, 네.
볼게요. 어떻게 그냥 고개를 돌리고 귀 밑에부터 뿌리는 거예요. 그죠? 네, 밖에 다 피시 콜라겐인데 어차피 이제 원전.